홍천고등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외부지문 4번 Trillions of virus live in your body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바이러스가 당신의 몸 안에 살고 있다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AI가 분석하고 있다 뭐 하는 것까지 이제 제목에 포함되어 있는데 AI 얘기는 정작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AI 덕분에 이런 게 가능해지기는 했겠지만 기사 자체에는, 원문 자체에는 그다지 많은 언급이 되어 있진 않고요. 그래가지고 이 바이러스 엄청 많아, 우리 이거 연구하고 있어요 관련된 내용이 글 자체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본문 보기 전에 밑에 보시면은 단어들 있는데 제가 동의어를 제시하고 있는 이 단어들이 있고 동의어를 제시하지 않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기하는 게 거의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 가지고 제가 굳이 이 프린트 내에 포함시키지는 않았는데 뒤에서도 나오고 있는 글이 가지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이것들도 반드시 외워둬야 되겠고요. 자, 해당 내용이 나온다고 해도 잘 읽을 수 있도록 단어 알아둬야 되겠죠? 자, 본문 보겠습니다. 자, the viruses we know best. 자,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런 바이러스 해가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형태로 나오고 있죠. 그런 바이러스는요, are the ones, 어떤 것들이다? That make us sick. 우리를 아프게 만드는 것들이다 라고 해서 the ones는 지금 바이러스를 받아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바이러스는 우리 아프게 하는 바이러스라고요. 뭐 인플루엔자라든지 천연두라든지 이런 것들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인플루엔자는 어떤 인플루엔자야? 주격 관계대명사 설명해주고 있어요. 우리를 침대로 보내버리고 천연두는 우리를 무덤으로 보낸다라고 하는 거죠. 자, but 하지만 healthy people. 자, 건강한 사람은요, are rife with라고 하는데 rife는 이제 뭐뭐로 가득한 이런 뜻입니다. 가득한, 기특한이라고 보이는데 저 가득한이에요. 그래서 어떤 바이러스로 that don't make us ill, 우리를 아프게 만들지 않는이라고 해가지고 주격 관계대명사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scientists estimate. 자, 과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어요. that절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tens of trillions of virus. 자, trillion이 단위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죠. Billion 다음은 걸로 기억하는데 한국어랑 잘 안 맞아가지고 떠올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많다라고 해주세요. 많은 수십 조 개라네요. 제 많은 바이러스들이 살고 있다. 우리 안에 살고 있어요. Though they've identified just a fraction of them. 자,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이제 scientist들을 받아주는 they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과학자들이 식별했어요. 아주 일부만 그것들의 라고 해요. 이거는 바이러스 말하는 겁니다. 이제 지금 같은 대상이 아니니까 they랑 them이 한 문장에서 같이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서로 같은 대상이 아니죠. 자, 그래서 많이 살고 있는데 몇 개 식별하지 못했어. 이게 뭐다 뭐다라고는 아직 발견을 못한 거예요. 존재 자체는 알고 있지만. 자, a vast majority, 대부분은 양성이고요. 양성이라고 하면은 딱히 해가 없는 거죠. Some may even be beneficial. 심지어 몇 개는 어떻게 되겠다? 이롭기까지 하겠다. We don't know for sure. 우리는 확실히 알지는 못해요. Because 왜냐하면 most of the so-called human virome. 자, 대부분의 소위 말하는 인간의 바이러스들이라고 하는 것은 즉 virome이라고 하는 용어가 저도 정확히는 뭔지 모르는데 그냥 바이러스 전반을 부르는 거라고 합니다. 바이러스 총체는 virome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virome은요 미스테리로 남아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인간 안에 참 많다. 뭐 이롭고 뭐 양성이고 해롭고를 떠나서 엄청나게 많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is year 올해 five universities, 자, 다섯 개의 대학이 협력해요. For an unprecedented hunt. 전례 없는 사냥이야. 자, 뭐를 위한 사냥이야? 이러한 바이러스들을 식별하기 위한 사냥을 위해서 협력하고 있다고요. They will gather saliva, stool, blood, milk, and other samples from thousands of volunteers. 수천 명의 자원자로부터 이제 침이나 대변이나 피나 여기서 우유, 그러니까 이제 모유죠. 모유나 다른 샘플들에서부터 바이러스를 찾고 그렇게 하겠죠. 자, 그래서 the 5-year effort called Human Virome Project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분사구가 이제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뭐라고 불리는 거야? Human Virome Program. 자, 그냥 인간 Human Virome Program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원을 받은 거야. 한 171 million 달러 정도 받았대요. 이제 연방 기금에서부터. 이러한 5년간의 노력은 will inspect, 조사할 것입니다. 샘플을요. 근데 뭘 가지고? AI를 가지고 실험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oping to라고 해가지고 분사구문입니다. 그냥 기대하면서 희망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Hoping to learn about 뭐에 대해 배울 거야? 자, how the human virome influence our health. 인간 virome이 우리한테 영향을 어떻게 끼치는지를 알아내기를 기대하면서. 자, 그 다음 문장. 자, I think it will swamp the data. 자, swamp라고 나와 있는데 swamp는 이제 늪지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범람하다 내지는 압도하다. 그러니까 덮어버리는 거예요. 범람해가지고 데이터를 압도할 거야. That we've had up until now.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Up until은 그냥 now까지 합쳐가지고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사람이 말했다라고 하는데 여기 써 있는 거 읽어보시면은 뭐 읽어보시고요. 미생물학자래요. 자, 이 사람 설명해주고 있는 글이고요. 자, 그다음 The first hint of human virome. 인간 virome의 첫 번째 단서는요, 나타났습니다. 100년 전쯤에 나타났어요.
100년 정도 전에 analyzing stool samples. 자, 어떤 대변 샘플을 분석하면서 라고 해서 분사구문이 가장 먼저 튀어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 겁니다. 과학자들은 발견했어요. Viruses known as phage. 파지라고 불리는 그런 뭐 그렇게 알려진 바이러스를 발견했어요. 근데 phage는 뭐야? That could infect bacteria inside the gut. 내장 내에 있는 박테리아를 감염시킬 수 있는 파지라는 바이러스를 발견했대요. 그래서 phage는 또한 나타나요. 입과 폐와 그리고 피부에서 다 나타난다. 그래서 virome에 이제 대한 연구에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바이러스가 발견했는데 옛날에는 이제 파지라고 하는 것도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구를 시작을 했다. 관련된 걸 말해주고 있는 글이 되겠고요. Scientists later found viruses. 자, 나중에 어떤 바이러스 찾았냐면은 주격 관계대명사 연결되고 있죠. Infected our own cells. 우리 세포를 감염시키는 거야. Without causing any major symptom. 주요한 증상을 발현시키지 않은 채로 우리 세포를 감염시키는 바이러스도 나중에 발견했다라고. 그래서 a vast majority of the world population. 자, 인구 대다수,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대다수가 감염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With cytomegalovirus라고 해가지고 자, 몰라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ich can colonize just about every organ. 자, 그래서 이거를 설명해주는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Colonize는 이제 서식하다 이런 뜻인 건데 그냥 단순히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쫙 깔리는 거예요. 자, 뭐 식민지화하다, 차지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라서 그래서 말 그대로 모든 장기에 서식할 수 있는 이런 바이러스가 있대요. 자, 2000년대 초반에 in the early 2000s. 자, New Genetic Sequencing Method라고 해서 염기서열 기법이래요. 염기서열 기법이 led scientists, 과학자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찾아내도록 yet more viruses. 자, 여기서 yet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more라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말입니다. 자, 훨씬 더 많은, 더 많은 바이러스를 발견하도록 이끌었대요. 이제 타액과 침과 대변에. 그래서 이 기술은요. 자, allow them, 그들로 하여금 뭐 할 수 있도록 했다? To estimate the number of the virus in our body. 우리 몸에 있는 바이러스의 수를 추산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을 해줘야 되죠. Counting the copies of the viral genes. 바이러스의 유전자의 카피를 셈으로써. Each gram of stool. 그 이제 대변 1g당 뭐뭐라고 밝혀지기를, 이렇게 밝혀지기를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문장의 내용이 밝혀졌다라는 내용을 말하기 위해서 중간에 it turned out이라고 하는 말이 그냥 끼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해석할 때 무시해도 그렇게 큰 상관 없어요. Contains 라고 해서 each gram of stool이라고 하는 주어를 받아주는 동사는 이 뒤쪽에 있죠. Billions of phage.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대요. 수십억 개의 phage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인간 바이러스 연구를 옛날부터도 했다라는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each person's gut, 자, 각자의 내장에는 자, harbor, 자, 서식지를 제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품고 있다. 수백 개, 심지어 수천 개의 종의 phage를 지니고 있어요. But 하지만 when biologists go from person to person, 사람과 사람 사이를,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조사를 해봤는데 생물학자들이 they will find many virus species in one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많은 바이러스 이제 종들을 발견을 하는데 한 사람에 that are missing from another. 근데 여기서 지금 that절이 나와 있는데 이 that절은 species에 묶여 있습니다. 선행사가 얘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are이라고 나와 있죠. 예, 이제 복수를 받아주니까 얘랑 연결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한테는 없는데 이제 얘한테는 있는 그러한 많은 바이러스 종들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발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even when those people are married, 심지어 어떨 때조차도 그들이 결혼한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가지고 있는 어떤 바이러스 종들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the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을 과학자들이 연구할수록 the more species of phages, 더 많은 종의 phage가 발견될 것이다. 그들은 더 많은 종들을 발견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더 뭐뭐할수록 뭐뭐 더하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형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가지고 이제 수천만 종이 있을 거라고 기대한다 라고 말하면서 어쩌고 발음하기 힘드신 이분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AI 시스템 통해서 여러 가지 바이러스를 발견하고 있다. 발견해왔고 앞으로도 발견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여러 가지라고 하는 기준이 작게 잡으면 수천, 많게 잡으면 수십조, 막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뒷부분에도 어떻게 이제 발견을 하고 할 것이고 이런 내용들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차이가 커 보이진 않아서 추가하진 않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자, 그렇게 해서 인간 몸속의 다양한 바이러스, 이런 virome들을 연구하고 있고 연구해왔고 자, 이를 탐구해보고 있습니다 라는 걸 말해주는 글이었네요. 자, 단어들 반드시 숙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 이제 계속 단어 시험 볼 거니까 우리 해석만 시킨다고 단어를 시험을 너무 안 봤어. 이제는 이제 해석을 못 하더라도 오히려 단어를 더 읽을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